언양성당. 약간 이게 근대 건축 같지 않아요?
요게 사제관이에요. 요게 위에 하늘색 돼 있는 저게. 지금은 저기가 전시관으로 쓴다 했어. 그게 울산이 엄청 대단하더라고. 그 시대에 엄청 일찍, 영남에서는 일찍 이게 시작이 됐는데. 영남 첫 신자라고 돼 있네.
어디?
여기 김교희 프란치스코요.
언양 지역의 200년 선교 역사와 신앙 선조문들의 발자취를 품고 있는 이런 지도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. 한번 볼게요. 천주교 사적지. 이렇게 많아요.
공소.
공소가 뭐예요?
공소가 주교님이 안 계신, 그러니까 천주교인들이 모여서 예배를 보던 아주 작은 공간이라고 들었어요.
와, 진짜 너무 신기하다.
아, 그렇군요. 피난처 아니었을까요?
귀엽다.
처음에 그 되게 순교당.
그쵸. 맞아요, 맞아요.
천주교 순례길 중에 그 탑곡 공소 약 8km가 뭐 상선필, 하선필, 임보성당, 임보저수지 여기를 도는 곳인가 봐요.
화섬 섬길. 응, 응. 네네.
네.
태화강 백리길에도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
네네.
요게 있고 두 번째 코스는 탈티. 탈티는 가다가 좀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. 아, 이쪽이구나. 길천, 순정 이쪽 코스가 있고, 여기 언양성당 여기에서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배내골,
그러니까 여기에 이게 한쪽에 이런 여기도 공사관이 많대요.
간월산, 신불산, 죽림굴.
유배온 그 유배온 사람들이 전파를 많이 했어요.
아니, 그러면 선생님들 그 당시에 여기에 숨어 살았기 때문에 공소가 이렇게 산속에 많이 있는 건가요?
네. 천주교 박해를 피해서 영남 알프스 일대 숲에 들어가서 공소를 만들었다고 해요.
어떻게 생겼다고요?
이 박해 때 그 천주교 신자들이 유배를 이쪽으로 오는데 그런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일로 천주교가 많이 전래가 됐대요.
음.
일찍부터.
그리고 전국에서 천주교 박해가 심해지니까 뭐 강원도도 그렇고 이런 데로 많이 숨어 들었대요, 울산으로.
그러니까 끼리끼리는 서로 그게
와.
그렇죠.
이제 망이 있으니까.
음,
그래서 이 사람들이 옹기를 많이 구웠대요.
음,
아.
그러니까 왜냐하면 돈을 벌어야 되고 소식을 전해야 되니까 장에 한 번씩 나와서 옹기를 하는데, 그래서 옹기에 손으로 이렇게 무늬를 새기잖아요.
음. 아, 네네.
그 십자가 무늬가 있대요.
어, 아, 음.
표시로가 이렇게 이렇게 쑥 그렸는데 그게 십자가처럼 이렇게 한
그러니까 막 시원하게 드러나면 또 안 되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구나.
예. 그러니까 요만한 불상처럼 생긴 그거 마리아 보살상이란가 요 조그만 이렇게 조각 같은 거를 들고 다니는 것도 우리 그때 전시했었거든요.
음, 어, 어, 예, 어, 네네.
대곡에서 할 때.
우리가 김대건 신부는 우리가 그 역사 공부할 때 배우잖아요. 김대건 맞죠?
네.
이분이 지금 탄생 200주년이라고 돼 있네요. 난 궁금한 게 천주교도 마찬가지, 불교도 그렇고 맨 처음에 들어올 때 그거를 받아들인 사람들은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였는지 나는 그게 제일 궁금해. 되게 호기심이 있어가지고 듣다 보니까 그게 예, 받아들여진 건지.
응.
우리 학교 다닐 때 맨날 국사 교과서에는 그렇게 나오잖아요.
음,
응,
서학이라고 해서 학문으로 처음에는
음.
응,
받아들이다가
맞아, 맞아요.
응,
그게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믿음이 되는.
응.
그 어린이 동화책 중에 책 읽어주는 아이가 있거든요. 그 책 읽어주는 아이가 스케 뭐 이렇게 하던데 있는 애를 귀여워한 양반집이 있었어. 그 집에 갔는데 서학 책이 있는 거예요. 눈치로 그게 금지된 책인데 이 소녀가 이렇게 보는데 양반이 얘가 예사롭지 않다 이렇게 하고 한쪽에 책을 다 모아놓은 거예요. 근데 이 박해 때문에 막 이 관청에서 잡으러 나왔잖아요. 얘 눈치 빠른 얘가 얼른 그 양반집에 가서 그 책을 싹 빼가지고 아궁이에 넣어서 태워서 그 위기를 모면한 그런 얘기가 있어요. 재밌더라고요.
오,
<laughs> 그 작은 아이가 지혜롭게.
네. 대청. 이렇게 되어 있네요.
네.
비탈진 곳에 반지하 형식으로 짓다 보니까 이렇게 보이네요.
같지 않아요? 초록 지붕. 얘는 파란 지붕인데 초록 지붕 다락방 창문 같아요.
뭐 빨간 머리엔 집 같다고요?
그쵸?
진짜 예쁘다. <laughs> 이제 쉬었다. <laughs>
취나물이네요. 잎사귀를 보니까.
오, 어머나.
취나물 꽃인데요.
봄에 취나물 많이 먹었죠? <laughs> 이렇게 꽃이 있는지 몰랐죠?
네, 야생 취나물이네.
또 있고, 그죠? 아까 수영선생님한테 이거 뭔지 물어볼 거 그랬다.
구절초.
아, 이건 구절초입니다.
아, 이거는 약이 되는 구절초.
아, 좋다. 아니, 그래. 비온 뒤라서 이렇게 물이 그냥 이름 없는 꽃이 아니고 이름 없는 식물이 아니고 그냥 우리가 이름을 안 붙여주었을 뿐이지.
구절초 너무 아니, 붙여줬어요. 우리가 모를 뿐이지.
<laughs> 붙여줬어. 바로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 볼게요.
뻥도 잘 치시네. 700m라고 했는데.
십자가의 길인 거 보니까 여기가 고비인 것 같습니다.
깔딱거리.
부럽다.
어머야.
전체가 하트 모양이고, 어머, 이쪽은 막 손가락질을 하고 있어. 왼쪽은, 그죠?
여기가요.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. 이렇게.
영원한 벌에서 저희를 해방되게 해주십시오. 그렇게 기도하셨다네요.
아무 제도. 예수님께서 성모를 만나심.
만나러 갈 때는 다들 힘이 들겠죠? 거저 얻어지진 않겠죠?
네.
또 멀어지네. 아, 이 길은 끝이 없는 길, 계절이 다가도록 걸어가는 길.
여긴 끝났어요. 이 길이.
아이고, 계속 계속 가야 되는 거죠.